오늘은 괴로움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시험 성적 팔십팔 점을 맞은 학생 중에 백 점에 집착하는 학생은 괴롭고 백 점을 목표로 하지만 집착하지 않은 학생은 괴롭지 않습니다. 친구가 이렇게 해주길 바라는 사람 중에 이렇게 해주길 집착하는 사람은 괴롭고 이렇게 해주길 바라지만 집착하지 않는 사람은 괴롭지 않습니다. 남편이면 이 정도는 해야지라고 집착하는 사람은 괴롭고 남편이 나름 이유가 있어서 이러겠거니 생각하는 사람은 괴롭지 않습니다. 아내라면 이 정도는 해야지라고 집착하는 사람은 괴롭고 아내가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자 신뢰라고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괴롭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맨날 화를 내십니다. 아버지가 화를 내는 거에 집착하게 되면 괴로워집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화를 내건 말건 아버지의 몫인 것을 알면 괴롭지 않습니다. 나도 화를 낼 권리가 있듯이 말이죠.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과제분리라고 합니다. 모든 괴로움은 나의 욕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하시면 괴로움이 없습니다. 늙어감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젊음에 집착하면 괴로워집니다. 늙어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괴롭지 않습니다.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자기수용이라고 합니다. 건강에 집착한 사람은 병에 걸리면 괴롭습니다. 그러나 자연스럽게 병에 걸릴 수 있고 건강할 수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괴롭지 않습니다. 재산이 불어날 때 너무 기뻐하면 재산이 줄어들 때 괴롭습니다. 재산이 불어날 때 언젠가는 없어지겠구나 생각하고 있으면 괴롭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가는 것을 알면 괴롭지 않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